서초구가 경부고속도로 서초구 구간에 대한 지하화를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상습 정체를 해소하고 지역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인데요. 실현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양재ic 부근입니다. 평일 낮 시간임에도 차량 행렬이 길게 늘어져 있습니다. 평일 하루 통행량 평균이 12만 5천 대에 달하는 서울의 대표적인 상습 정체 구간. 또 주변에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위치해 있어 주민들은 소음과 매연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서초구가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 지하화 카드를 빼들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가 이제는 바뀌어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우리 모두가 갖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서초구에서는 양재 IC에서 한남 IC까지 6.4km 구간을 지하화하면 어떨까 하는 방안을 의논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1조 5천에서 2조 원까지 예상되는 재원 마련. 구는 개발이 추진되고 있는 롯데칠성 부지 공공기여금 등을 통해 재정 부담 없이 공사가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여기에 지하 배수로까지 함께 건설하면 강남역 침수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경부간선도로 주변 6개소의 대규모 민간 부지 개발 시 발생될 공공기여금 2, 3조 원대를 사업비용으로 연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 지하화 이후 안전 문제 해소와 사회적 공감대 형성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경부간선도로의 기능과 역할을 서초구로 한정하지 말고 강북을 포함한 서울시 전체로 보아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의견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비 플랜은 서울시 차원에서, 서초구 차원에서, 그리고 서울시 전체 차원에서 함께 공조하면서 접근돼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치구 단독으로는 추진이 불가능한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서울시와 중앙정부의 관심을 어떻게 이끌어내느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씨앤앰뉴스 엄종규입니다.